2월 셋째 주 파주브리핑입니다. 파주시는 한국토지주택공사가 시행하는 매입임대주택 예비 입주자를 오는 2월 17일부터 19일까지 모집한다고 전했습니다. 매입임대주택이란 도심 내 서민과 취약계층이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도록 시행하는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한국토지주택공사가 기존 주택을 매입해 시중 시세의 30% 수준으로 주택을 임대하는 사업으로 입주 대상은 수급자, 한부모 가족, 저소득 고령자 등입니다. 이번에 모집하는 세대는 총 120세대로 1인 가구 20세대, 2에서 4인 가구 100세대입니다. 최초 임대기간은 2년으로 입주 자격을 유지할 경우 최장 20년까지 거주할 수 있습니다. 신청 자격은 공고일 기준 파주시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무주택 가구 구성원으로 총 자산 2억 4,100만 원 및 자동차가액 3,708만 원 이하이며 1, 2순위 자격을 갖춘 자입니다. 여기서 1순위는 생계의료급여 수급자, 지원 대상 한부모 가족, 주거지원 시급 가구, 저소득 고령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 70% 이하 장애인을 대상으로 하며 2순위는 가구당 월평균 소득 50% 이하 저소득 가구와 가구당 월평균 소득 100% 이하 장애인입니다. 신청은 거주지 행정복지센터를 통해 신청할 수 있으며 자세한 사항은 파주시청 및 LH 청약플러스 누리집 내 공고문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파주시가 2025년 시민들의 주거 환경 개선과 취약계층 지원을 위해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며 쾌적하고 안전한 도시 만들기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먼저 파주시는 주거 환경이 열악한 취약계층을 위해 47가구의 주택개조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어르신 안전하우징 사업과 햇살 하우징 사업은 각각 주택 내 안전시설을 설치해 주거 환경을 개선하고 저소득 가구의 에너지 효율을 개선해 난방비와 전기료를 절감하는 사업으로 가구당 최대 500만 원까지 지원됩니다. 아동 주거 빈곤 가구 클린 서비스 지원 사업은 복권기금을 통해 열악한 주거 환경에 거주하는 아동 가구에 300만 원 이내의 주거 환경 개선 물품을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또한 장애인 주택 개조 사업은 장애인이 거주하는 주택에 편의시설과 안전장치를 설치해 일상생활에서의 이동안전과 활동 편의를 증진하는 사업으로 최대 380만 원까지 지원됩니다. 한편 파주시는 노후 슬레이트의 처리 비용을 지원하는 2025년 슬레이트 철거 및 지붕 개량 사업도 실시합니다. 슬레이트 지붕재 또는 벽체를 사용한 건물에 대해 해체와 지붕 개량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철거는 주택 및 부속 건물 84동과 비주택 건물 40동을 지원할 예정이며 지붕 개량은 슬레이트가 철거된 주택을 대상으로 16동을 지원합니다. 대상자로 선정되면 한 동당 주택 철거비로 최대 700만 원, 비주택 슬레이트 철거비로 최대 540만 원, 지붕 개량으로 최대 500만 원을 지원받게 됩니다. 신청을 원하는 경우 오는 28일까지 건축물 소재지 관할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서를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파주시가 시민들에게 쾌적한 생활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공사장에서 발생하는 비산먼지, 이륜차 소음 등 일상 속 불편을 초래하는 생활환경 저해 요소들에 대한 집중 점검에 나섰습니다. 이번 점검은 관내 741곳의 비산먼지 발생 사업장을 대상으로 진행될 예정으로 비산먼지 발생 사업 신고 여부는 물론 방음 방진벽과 세륜시설이 제대로 갖춰졌는지, 방진 덮개가 설치됐는지 등을 꼼꼼히 확인할 예정입니다. 또한 이륜차 소음 문제도 단속이 강화됩니다. 파주경찰서, 한국교통안전공단과 함께 운정신도시, 금촌, 문산 등 주요 지역에서 불법 개조 여부와 소음 허용 기준 준수 여부를 집중적으로 점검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어린이들이 안전하게 뛰어놀 수 있도록 올해는 어린이 활동 공간 17곳에 대한 환경 안전관리 점검도 실시할 방침입니다. 일상 속 작은 불편도 쌓이면 시민들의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죠. 파주시는 비산먼지와 소음 같은 생활 속 문제를 세심하게 점검하고 개선해 나가겠다고 밝혔는데요. 앞으로도 시민들이 더욱 쾌적하고 안전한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심과 노력을 기울인다고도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파주브리핑의 오다은이었습니다.